페미 입성 축하 파티. 며칠 전 우리 집 청소녀가 SNS에서 여성할당제, 여성 육아휴직이 부당하다는 사람과 논쟁을 했다며 연 이틀 짜증난다고 이야기했다. 댓글로도 의견을 나누는구나 싶었는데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데 자꾸 누구님 하며 소환했다며 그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하는지 알아? 당신같이 60점짜리 여자들 때문에 100점짜리 남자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거래. 아, 진짜 어이없어. 야, 염병하고 있네. 며칠 동안 그렇게 너랑 논쟁해도 결국은 걔도 엄마한테 엄마 밥 줘 하는 스스로 밥도 차려먹지 못하는 밥초충일걸? 그냥 너 중딩이라고 이야기하고 현타나 오게 그냥 얘기해버려 했다. 유카리 남편입니다. 유카리도 옆에서 그래, 더 이상 대꾸하지 마. 우리 집에 찾아와서 똥 싸고 가면 어떡해? 라고 했다. 아이반 반모임에서 청소녀가 수업 중 고전문학을 읽으면서 왜 남성 작가들 책만 읽어야 하는지 여성 작가 책도 읽어보자고 제안해서 요즘 여성 작가들의 책을 읽고 있는 중인데 학교 반 남자아이들도 여성 작가 책을 읽으며 좋다고 이야기를 좋았다고 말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아이방의 나혜석. 전쟁은 여자의 얼굴을 하지 않았다. 한강 작가 책을 보고 유카리는 살짝 놀라는 눈치였다. 주말에 아이방 옷걸이가 뚝 하고 부러졌다. 요청에 따라 제법 튼튼해 보이는 옷걸이를 구입했다. 조립을 해야 하는 제품이어서 아이랑 거실에 펼쳐두고 설명서를 읽고 있는데 유카리가 그거 방에 들어가려면 세워서 들어가야 하는 거지? 평소 구박을 많이 당해 그런지 이런 걸로라도 무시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유카리는 공구를 다루는 일이나 뭘 고치는 일에 매우 취약하다. 야, 빠꾸냐? 딱 보면 몰라? 이걸 어떻게 세워서 들어가냐? 눕혀서 들어가야지. 멍청이네. 하며 아이랑 둘이 조립을 했다. 그래, 너넨 페미니스트니까 잘해봐. We should all be feminist! 하며 놀리는 듯 방에 들어갔다. 얼마 뒤 부서 회식이 있다고 하면서 많이 취해서 들어온 유카리가 아이한테 뜬금포로 은조야, 아빠는 페미니스트야. 응? 아빠? 갑자기 왜? 뭔 쌉소리야. 얼마 전에 페미니스트면 시집 못 간다고 틀딱 같은 소리 했잖아. 맞아. 아빠 그랬었잖아. 아니야. 아빠는 페미야. 그럼 아빠가 페미가 아닌 이유를 말해봐. 아빠, 은혁이랑 나랑 편애하잖아. 나한테 더 잘해주잖아. 평등하지 않게 대해주잖아. 응? <laughs> 님한테 잘해주는 게 잘못된 건가요? 그리고 아빠는 엄마랑 같이 사는 것만으로도 페미야. 그런 차별이 잘못됐나요?
나도 누군가한테 나도 모르게 차별할 수 있고 아빠도 아빠 모르게 차별할 수 있잖아. 아빠 명절 때 신입 직원이랑 받아오는 선물도 다르잖아. 그것도 계급적 차별이고. 아이랑 이야기하다 밀리는지 아니 내가 소리를 잘 지르고 그래도 틀린 말은 또 하지 않잖아요. 말해보세요. 청소년은 영혼 없는 눈빛과 말투로 네, 네. 아빠는 페미가 맞아. 페미 입상을 축하해. 그런 의미에서 우리 내일 애슐리 가서 축하 파티나 하자. 나도 옆에서 그래 축하해. 페미 입상을 축하해. 우리 애슐리 가지 말고 막창집 가자. 내가 번호표 뽑아올게. 해서 당사자는 만취로 기억을 못하지만 우리는 오늘 페미 회식을 하게 되었다. 카톡 공지에 목요일 유카리의 페미 입성을 축하하는 모임이 있습니다. 장소 풍작업창. 첨부 페미 주장을 하는 유카리.